57세 여성분이시고 36.4kg, 키는 150cm 정도 되시는 분이었는데 너무 마르셔서 고민을 좀 하다가 이분은 처음부터 위내시경 scope으로 시작했습니다. 따로 뭐 특별한 수술력은 없으시고 현재 혈액투석 중이라고 하셨습니다. 위내시경 scope이 아무래도 그 대장 scope에 비해서 stiffness가 좀 떨어지고 좀 가늘다 보니까 좀 밀다가 다시 또 풀었다가 밀다가 풀었다가를 반복하면서 들어갔고요. 통증은 경도 정도 있으셨고 중간중간에 풀면서 계속 들어가니까 뭐 그렇게 크게 어려웠던 분은 아니었고 여기서 네, 여기서부터는 이제 DC에서 TC로 들어가서 right turn으로 들어갔고 AC에서는 그냥 suction으로 잘 안 들어가지더라고요. 그래서 복부 압박을 좀 하면서 들어갔습니다.